여러분, 굳이 독일 갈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 오세요. 아, 정말. 카리나의 삶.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함부르크 왔어요.
네, 지금 저희가 비행기 타고 한국에서 지금 독일로 왔습니다.
아, 독일 조금 달라 보여요.
독일이 많이 바뀌었네, 자기가 우리 없는 사이에 3달 동안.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독일 마을 왔어요. 와, 남해 독일 마을 오랜만이에요. 뭔가 독일보다 조금 더 예뻐요, 여기. 아니야? 그냥 색깔 훨씬 더 예뻐. 예쁜 바다도 있고. 근데 와, 진짜 엄청 맛있어 보여요. 아, 네, 여러분, 저희가 독일 마을 ambassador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한국어로는 홍보대사지.
맞아, 맞아. 근데 특히 독일 마을 위해서 올리지 않아요? 어차피 독일 사람이니까요. 아,
그래서 여러분 아주 영광스럽게도 이 남해군에서 이 카리나를 이 독일 마을 홍보대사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카리나의 코스를 따라서 남해 여행 여러분 함께 해보시죠. 네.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여러분, 왜 독일 마을 생겼는지 아세요? 제가 사실 그거 엄청 많이 공부했거든요. 대학교에서요. 네, 여러분, 옛날에 그 화덕 광부와 그 간호사 독일 갔잖아요. 아, 근데 뭔가 오랫동안 독일에 살아왔으니까 뭔가 한국 문화도 익숙해지면서 근데 독일 문화도 뭔가 익숙해졌어요. 아, 그래서 그거 때문에 옛날에 독일 마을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어차피 간호사들이 대부분 독일 남편 만들었어요? 생겼어요?
<laughs>
<laughs> 어떡해요? 잠시만요.
자기가 독일 남편을 만들었어.
생겼어요.
이렇게 한 장만 더 빚어가지고.
나도 가끔 남자 만들고 싶어. 그냥 완벽한 완벽한 남자. 여기도 독일 음식 그 식당도 많고 빵집도 있고 독일 스타일이에요.
진짜 진짜 독일 마을
<laughs> 근데 여러분, 경복궁 가면 뭐 입어야 돼요? 대답?
한복이죠, 한복.
근데 그럼 독일 마을 가면 뭐 입어야 돼요?
설마?
아, 당연히 늘리죠, 자기야. 는 점심시간이에요. 그래, 저기 우리도 그냥 점심 먹자 일단.
그냥 우리 일단 바지 밥부터 먹겠습니다.
에휴, 알겠어. 바로 바로 거기 있어요.
와, 진짜.
잠시만요. 보여줄까요? 봤는데.
<laughs>
<laughs> 닫아요. 여러분, 오늘 좀 운이 좀 안 좋아요. 여러분 보세요. 그런 거 진짜 먹고 싶었어요.
와,
맛있겠지? 그래, 그럼 찾읍시다. <laughs>
가이드님 오늘 여행이 좀 순탄하지가 않네요.
아, 지금까지 좀 지금까지 좀 쉽지 않아요, 여러분. 바로 거기네, 독일 빵집. 맛있겠다. 아니, 진짜 냄새 독일이랑 똑같아.
와,
커리 소시지예요. 그냥 이런 소시지지만 근데 그런 소스도 있어요. 그냥 뭐야, 토마토 커리.
여기 카레가루가 뿌려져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맛있어요. 이런 음식도 사실 독일에서 그 패스트푸드예요. 그래서 원래 식당에서 사람들이 안 먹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쪽에 탈의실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각에 난 이거 한번 입을 거야. 이거.
다녀오세요. 준비됐어. 오유.
예쁘죠? 근데 생각엔 진짜 예뻐 사실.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laughs>
아, 제 생각은 오른쪽이었어요. 그 남자친구 있으면 오른쪽 해야죠. 만약에 들으면 아니, 괜찮아요. 저는 한번 그 선물집 가보고 싶어요. 여러분, 곧 크리스마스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 많아요. Glühwein.
와, 되게 여러 가지 많다.
진짜.
술도 많고, 와, 맥주도 있고.
진짜 좋아. 진짜 여러분, 굳이 독일 갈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 오세요. 정말.
저희 카리나 독일인으로서 독일 관광을 좀 홍보하셔야죠.
아니, 문제는 요즘 그냥 다 비싸니까. 기념품점 가면 그런 것도 봐줄 수 있어요. 어떤 스탬 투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스탬 투어 그 활용해서 그냥 독일 마을 조금 더 재미있게 그냥 구경할 수 있어요. 그냥 여러분 보세요. 저희가 지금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 그 스탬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첫째 그거야. 그냥 벌써 알아요.
<laughs>
그거 아니야? <laughs> 그럼 우리 거기 먼저 갈까?
좋아. 제가 휴무인데? 가이드님 오늘 가는 데마다 다 닫고 이거 영업 공사 중인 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오늘 좀 쉽지 않아요?
<laughs> 여기서는 무슨 미션을 해야 되냐? 관람하기 그리고 인증사진. 자, 여기 서세요. 하나, 둘, 셋. <laughs> 네, 두 번째 미션 장소 어딘가요, 사장님?
바로 우리 아까 갔던데 그 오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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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바로 거기 뒤에 있어.
좋아.
아, 여기로 갈 수 있을까? 갑시다.
가이드님 여기 내려가는 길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문제 아니에요.
아니.
그냥 약해지지 마.
<laughs>
이렇게도 갈 수 있어요.
좋아, 좋아.
<laughs> 따라와, 따라와. 아, 우리 다 그 인증 사진 찍어야지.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아, 너무 밝아요. 그래, 둘째 끝났어요.
네.
그럼 셋째 무엇일까?
아, 나무구나. 땡땡 나무네. 오케이.
아, 나무. 내 생각엔 이 나무야. 거기도 어떤 사인 있어요. 내 생각엔? 맞아, 맞아. 도로도 맞아. 이거야, 이거야.
<laughs> 자, 하나, 둘, 셋.
좋아. 근데 여기 진짜 잘 볼 수 있어요. 여기도 그런 거 없어. 그런
아, 전봇대.
거 다 없어. 진짜 독일처럼.
그러네.
근데 갑자기 거기 아래? 거기 그 한국말에 거기 있어. 그거 신기하지 않나?
진짜 그것까지도 독일을 구현해내다니.
어플로 받으셔가지고 하신 거 맞으시죠?
아니, 저희 다 오프라인으로 그냥.
이렇게 바코드를 찍으시면 여기 미션 투어 이제 거기 담당자분이랑 계속 연결해서 얘기가 나눠지면서 미션 투어 완료됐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아, 네. 네.
어쩐지 빨리 오신다 했다.
네, 이렇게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와.
상품이 나가고요.
아,
그리고
쿠폰이에요, 이거는.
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 카톡방을 활용해서 온라인으로 저희처럼 실수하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지금 여러분한테 그냥 정확히 알려줄 수 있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실수 저희 다 사실 의도하고 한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laughs>
근데 지금 독일 마을 진짜 엄청 많이 봤어요. 사실 그 여기 근처의 마을 좀 가보고 싶어요. 여기도 마을이에요. 그 상가 마을이에요.
네.
그래서 사실 여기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카페 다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그냥 구경해보고 싶었어요. 아이고. 소시지. 근데 갑자기 저 수제 크림 고구마 떡 먹는 피자? 뭐야? 오늘 슈니첼. 야, 보세요.
저녁에 뭐 먹을지 한번 고민해보자.
진짜 고민해봐야지. 아니, 자기야.
응.
아니, 이제 바다 좀 보고 싶어.
아, 그러자. 우리 바다를 좀 가까이서 보러 가자.
응. 여러분, 왔어요.
자기야, 이거 어디 가세요? <laughs> 신났네. 아, 방조 어부림. 여러분들, 여기가 숲의 역사가 300년이 됐대요. 그래서 옛날에 그 마을가에 나무를 심어가지고 풍랑을 막아서 고깃대를 만들어 보려고 이 숲을 만들기 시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나무 우리보다 훨씬 더 나이 많아.
그러니까 자기가 이거 예의를 갖춰 인사부터 하고 시작해야 돼, 자기가 지금.
안녕하세요.
<laughs> 좋아, 예의 바르고.
바다, 바다, 바다. 거기 또 <laughs> 오리 있어요.
어?
<laughs> 원래 오리 없어요.
우와.
그냥 사람들이 다 먹었어?
와, 우리가
아니면. 근데 그래서 사실 이거 처음이야.
그렇게 좋냐?
너무 좋아해. 난 오리 진짜 엄청 좋아해. 근데 이 숲도 엄청 예뻐요.
또 저기 나도 또 어려운 길로 가는 거 봐라 또.
아니, 파코어 자기야.
<laughs>
파코어. 와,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진짜 하려고?
못할 것 같아.
와, 진짜 가을이 딱 느껴진다.
너무 좋아.
오, 이게 완전 인생샷 그건데? 자, 하나, 둘, 셋. 오, 진짜 좋은데?
좋은 사진도 찍고, 까마귀도 있고, 오리도 있고. 괜찮았어.
아, 마을마다 이렇게 예쁜 해변이 있는데요?
근처 마을에 왔어요. 일출 보기 위해서.
일출이요?
일출 아니에요?
<laughs> 일몰, 일몰.
아이고, 일몰.
아, 그럼 자기 나 일출 보려고 내일 아침까지 여기서 캠핑하려고? 그래, 그래.
나쁘지 않을 듯?
조금 더 가.
<laughs>
<laughs> 여러분 조심하세요.
몽돌 해변이다 보니까. 우와.
<laughs> 야!
<laughs>
<laughs> 조심하세요. 그 젖은 돌 엄청 예뻐 보이네. 아니 왜냐면 그런 바다도 있어. 그냥 돌 좀 못생겼어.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런 바다 진짜 있어. <laughs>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쁜 돌들이 하나같이 모여있을 수가 있지? 이 해변에?
맞아.
와, 신기하다.
아니 거기도 보면 그 뭔가 초록색 돌도 있어. 그거 정말 예뻐. 사실 오늘 저녁에 어떤 행사 있어요.
저 음악의 밤이라니까. 한번 둘이서 빵댕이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음악 있을까?
와, 어제는 저희가 밤에 숙소로 돌아와서 풍경을 못 봤잖아요. 아, 진짜 독일 마을이 진짜 예쁜 곳에 있네요.
진짜 완전히 독일 스타일이야.
아니 말 그대로 여기가 남해 독일 마을이 있어가지고 이 마을 호텔들이거든요. 그래서 따로 이 개발 없이 이 관광 자원들을 그냥 그대로 활용해가지고. 가이드님 둘째 날 이제 어디 가나요? 오전부터.
그냥 나만 따라와.
너만 따라가라고? 운전은 내가 하는데?
난 주소 보여줄게.
<laughs> 행정복지센터. 오늘 업무 보러 오셨나요, 가이드님? <laughs>
아니 우리 오늘 그 유명한 관광지 말고 우리 오늘 남해 시내 왔어요. 여기 근처에 진짜 엄청 예쁜 길목길 있어요. 와, 알면 순대국? 오.
일단 벽화는 둘째치고 바로 순대국밥부터 찾는 이 순대 레이더가 바로 발동되죠 지금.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뭐야 그 작은 왕자?
아, <laughs> 어린 왕자, 어린 왕자.
뭐야? 아니야. <laughs> 근데 그거 아니야?
맞아, 맞아.
아 봐봐.
뭔데 이게?
아니 그냥 이름 프랑스어.
아, Le Petit Primarino.
프린스. 자기가 <laughs> 뭐야?
아, 프린스. <laughs> 그냥 읽어본 거지.
<laughs> 전래 놀이길.
이거 뭔지 알아, 자기?
아, 본 것 같아.
여기 나와 있다, 이름이. 딱지치기야.
딱딱딱 딱딱치기.
<laughs> 딱지, 딱.
<laughs> 딱딱딱. 아, 여기 구슬치기.
네, 구슬치기.
아, 치기 무슨 놀인가?
그러니까 치기, 이게 딱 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면 카리나 치기.
아, 오케이. 아파.
<laughs>
아, 두 번째 이야기. 좋은데? 아, 이것도 많이 봤어. 이거.
땅 따먹기. 말 그대로 땅을 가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돌이 있잖아. 여기다 일을 해. 내가 일이란 땅을 먼저 먹는 거야. 선을 밟으면 안 돼.
그래서 이 돌을 줍는 거지. 그 다음에 이렇게. 자, 해봐.
아, 그냥 자기처럼 할 거야?
어.
그냥 이렇게?
어. 오, 방금 손 밟았어.
아, 손! 아, 아니야, 몰랐어.
<laughs> 아니, 손 밟으면 안 돼. 끝.
야. 아,
<laughs> 아니,
몰라. 이거 못해.
아니, 나오면 안 되고 여기서 이거 저 돌을 잡아야 된다고, 이렇게. <laughs> 카리나 실패.
아니, 끝났어, 끝났어. 아니야, 끝났어.
드셔보세요.
와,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는 피순대, 여기는 야채 순대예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와. 남해 유명한 관광지 막 그런 데보다 사실 남해 시내가 진짜 로컬들이 오는 식당들이 훨씬, 아니 그냥 다 로컬들이 올 것 같아.
음. 와.
진짜.
아니, 그런 거 너무 좋아요.
응.
음, 음,
어때, 순대 맛이?
와, 맛있어.
<laughs> 맛있어?
저희 오늘 여기서 이제 하루 1시간 동안 아르바이트 이제 체험하실 건데,
음. 나중에 시제 안 맞아가지고 돈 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현금 하지 않기 때문에 1시간 동안은 아르바이트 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laughs> 아, 현금.
네, 알겠습니다.
같아요.
저기 제대로 해야 된다. <laughs>
어때요?
아, 자연스러워. 한 1년 일한 것 같아. 아, 독일 국화가 수레 국화예요?
네, 그렇다고 들었는데 아닌가요?
아, 그래요? <laughs> 편집, 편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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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한국어로 이해 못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 국화는 무궁화잖아. 아, 그냥 독일 국화가 이거야?
아,
어.
수레국화.
<laughs> 어.
아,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거 사실 잘 몰라요.
몰라요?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독일에서도 1위 판매 상품.
어떻게 잘 팔 수 있겠나요?
생각에는?
이제 크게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얼마고 어떻게 하신다는 걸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42,000원이에요.
네.
<laughs> 아, 네.
카드는 앞쪽으로.
맞아. 실물이 더 예쁘세요.
그쵸?
아, 예쁘죠?
영상보다 실물이 훨씬 나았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 잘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이거 술 안 들어가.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 고객이 더 잘 아는 것 같은데.
아, 너무 방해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물건을 2개 사고 체험활동 하나 하면은 3개 모아서 이벤트 체험할 수 있겠네. 오케이.
근데 그거 어디 볼 수 있어? 좋아요. 그래, 갑시다.
아, 이렇게 하나씩 찍어주시는구나. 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독일에도 이런 게 있잖아. 약간 이런 마켓 느낌의. 감사합니다. 얼마짜리야?
와, 너무 오랜만이야.
오케이, 됐다.
아, 이렇게요?
1등이 벤츠라던데 맞나요?
벤치는 아니고.
<laughs> 과연 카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요거 찍어 오시면 다 보시는 거.
아, 선크림. 감사합니다.
저희도 한번 사만다 씨가 일하고 있을 때 한번 놀러 가보겠습니다.
카리나 선배로서 알바생이 잘하고 있나요?
잘하고 있어요.
<laughs> 사장님이 카리나가 더 잘했다고 하던데.
아, 아니에요. 거짓말이에요.
네.
아, 상품 프레시 받았어요?
네, 저희.
1등이 벤츠라던데?
벤치요? 아니야, 1등은 맥주라고.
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가슴 시리도록.
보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해안도로에 자기야 지금 봐봐.
맞아, 맞아. 네, 저희가 지금 전망대 갈 거예요. 그래서 거기 더 잘 볼 수 있어요.
저희도 그때 전망대는 안 가봤는데 한번 전망대까지 오늘 가보려고요. 오, 여기 나와 있네 저기요.
좋아요, 좋아요.
네. 물미해안 전망대. 또 3층에서 기가 막힌 view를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와, 엄청 엄청 맑아요, 물.
대박이다. 와, 좋다. 고래 한 마리가 나와가지고 아주 물 기둥을 뽑아낼 것 같지 않아?
진짜.
진짜 그 정도 느낌이야. 햇빛에 광합성 하고 있는 카리나 뒤로 보시면 해안도로가 쭉 있잖아요. 이 도로 따라서 물미 해안도로 따라서 쭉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바다 끼고. 아, 내가 진짜 바다만 보면은 내가 해군 때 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
아니야?
남해 바다도 진짜 예쁘지만 와, 이런 산들도 숲이랑. 가이드님, 저희는 어디로 가나요?
우리 그 전망대 가려고요. 살짝. 일단 보자 얼마나 힘든지.
상황 봐서 선택하시겠다고 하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도 사인 없어요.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아, 죄송해요. 그 전망대 가는 길 맞아요?
요리 가면 엄청 힘든데.
아, 정말.
아, 힘들진 않고. 힘들지, 오르막이니까.
요 가서 요 산길로 올라가.
대신 빨리는 가요.
요 바로 직선으로.
예, 예.
억수로 난코스.
올라가면은 계단을 올라가는 게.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전망대 예쁘죠? 드디어 왔어요. 아, 진짜 가볼만해, 가볼만해.
와. 아, 전망대가 참 예쁘네.
아,
아, 정말, 정말 좋네요.
진짜 출출해요, 여러분.
어, 뭐야? 아, 그래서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가이드님, 어제부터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이거 좀 쉽지 않아요, 여러분? 아니, 어차피 큰 차이 없어요. 그 높이.
맞아요.
봐봐.
네.
여기도 충분해.
그래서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남해 힐링 숲타운 왔어요. 우리 제 해군어? 제 해군 이제 아니야.
아니, 남해 군민.
아니, 남해 like military 아니야?
남해 군 사람. 그래서 남해 군민.
아, 나 그냥 해군 그래서 아, 당연히 자기 해군 얘기.
그러니까 자기한테 너무 해군 얘기를 많이 했나 봐.
아, 나 진짜 미쳤어 이제.
아, 너무 웃기네. 남해군민. <laughs>
당연히 그 어린도 있어. 그래서 어? 도대체 무슨 소리야? <laughs> 청소년.
아, 자기는 그러니까 남해를 지키는 군인, 그래서 남해 군인인 줄 알았구나.
어, 나 사실 그 다른 거 못 봤어. 나 그냥 그 해군. 아, 진짜 또야. 그래, 뭐야?
오, 자기야, Rabbit house.
뭐야? 자기야. 아,
와,
너무 귀여운데?
여기는 제 토끼 한 마리가 있습니다. 저만의 토끼죠.
아, 내 생각엔 여기도 진짜 애기 위해서 좋을 것 같아. 한번.
그러니까 우리 진짜 우리 나중에 애기 데리고 와야겠다 진짜. 오, 저게 나비 온실
어, 나비 실제로 만날 수 있어? 우리?
그런 거 같아.
근데 그 큰 나비도 있어?
나비 없어?
어, 아마 지금 잔 것 같아요. 지금 낮잠 자고 있어요.
미술관 가는 길이 아주 상당히 자연적이네.
아니, 난 이런 미술관 처음이야.
<laughs> 근데 미술관에서 지금 트로트 콘서트가 열려버린 것 같은데요?
어, 몰라. 일단 그냥 가봅시다. <laughs> 나도 좀 해.
<laughs> 지금 혼돈해.
아니, 이런 미술관 처음이야.
<laughs> 여기는 저희가 와보니까 무료로 운영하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약간 봉사료 개념으로 커피 한 잔 사 먹으면 이게 안에 이게 작품들을 무료로 볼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와, 근데 사실 이 두 개 나한테 엄청 마음에 들어.
네, 선생님, 이 작품은 사실 남해의 유명한 작가님이신 이 박양선 작가님의 시간의 쉼표라는 작품인데요.
아, 그래.
네, 이게 거실에 걸어놓으면 복이 들어오고 남해의 그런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작품이니까 혹시 구매하시겠어요?
어, 전 거실 없어요.
거실이 없군요. <laughs>
저는 원룸에서 살고 있어요.
아, 원룸에, 아, 근데 원룸에 놔둬도 이게 원룸이 좀 좁다 보니까 약간 조금 더 넓은 분위기, 그 탁 트인 바다를 보면서 남해 여행 온 같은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원룸에서도.
근데 원룸 그거 바로 그 벽 하나예요.
예, 그래도 이제 <laughs> 그러니까 아까도 애기들이 되게 체험하기 좋았잖아. 이 미술관도 애기들이 막 이런 거 할 수 있게 다 있네.
음.
야, 이거 소냐? 엄청 좋네? 기니피그도 있어. Oh my god. 아니, 너무 귀엽게 먹고 있어.
자기 완전 어렸을 때 기니피그 켰다 했지?
그 태어났을 때부터 20살 때까지 계속 기니피그 있었어, 우리 집. 토끼보다 기니피그 더 오래 있었어, 우리 집.
아, 그랬어?
기니피그보다 조금 더 똑똑해. 기니피그 진짜 똑똑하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 토끼 안녕하세요. 많아.
아니 얘들이 근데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가? 카리나 같다 진짜.
<laughs> 진짜 나 같아.
<laughs>
아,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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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와, 어떻게 뛰는 거 너무 귀여운데?
다 줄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와, 진짜 양털이, 와.
그냥 우리 이제 약 먹으러 가.
아, 진짜 이 마을 근데 좋다 진짜.
아니, 근데 사실 마을이지만 엄청 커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 이거 다 내산 마을이었어요. 와, 꼭 한번 여기 와보세요. 엄청 좋았어요. 특히 애기 있으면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예뻐. 바다 아무리 많이 봐도 아직도 예뻐.
나도 그런데 나도 맨날 자기 맨날 봐도 예쁜데. 어때서?
너무 좋았어. 더 해주세요.
설리 스카이워크. 약간 단골인 것 같아. 약간 바다에 있는 도시 가면.
단골이?
저번에 목포 갔을 때도 스카이워크 있었잖아. 와.
야, 이거 완벽한데?
와, 눈부시다.
그거도 뭐더라? 인물 아니야. 일출 아니야. 아니, 일물?
<laughs> 일몰, 일몰.
뭐야? 일물, 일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진짜 나중에 엄청 좋아할 것 같아. 그 숲, 돌, 바다. 그냥 이 세 개 있으면 엄청 예뻐, 나한테.
아까 BTS의 피땀 눈물 같은 느낌?
아니네.
돌숲바다.
진짜 아니네. <laughs>
독일 마을에 살짝 정들었어. 너무 오랫동안 있어가지고 이번에.
맞아요, 맞아요. 아, 여기 우리 집이야.
그니까.
네, 여러분, 오늘 마지막 날에 추억 남기러 왔어요.
이렇게 storybook이 있는데 이렇게 QR코드를 찍을 수 있대요. 뭐가 나오려나?
생각은 이거야. 근데 그냥 짧게 사진.
아, 이렇게 핸드폰으로.
예쁘지.
아이디어 좋다. 얼마나 타지에서 외로웠을까. 지금같이 핸드폰도 없고.
와, 상상도 못해. 왜냐면 나도 그 한국 처음 가기 전에 다 공부했어. 한국에 대해서. 그 문화, 음식. 근데 생각 그때 그런 거 다 없었어. 그거 진짜 힘들었을 텐데.
이 뒷면에다가 스탬프 작업해 보실 수 있는데.
네. 귀엽죠?
이 봉투에다 넣을 수 있어.
자기? 나요. 진짜나?
아니, 남해가 보물섬이라는 그런 말이 있대. 워낙 보물 같은 명소들이 많아가지고.
아마도 자기랑 여기 오는 거 진짜 재밌었어. 이 다음에는 우리 언제 여기 올까?
내 생각엔 곧 올지 않을까? 뭔가 이 느낌이? <laughs> 정들어가지고.
<laughs> 그래요? 다음에는 그 맥주 축제도 한번 와야지 우리.
네, 그러면 저희 여러분들 이번에 남해 여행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카리나 삶 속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